기도의 넷째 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드린 예물을 위하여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또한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회에 나와 정성껏 믿음으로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에 담겨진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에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평강을 주시옵시고 그 가정에 천국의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의 성도들 올 한 해 하나님과 동행하며 응답받고 승리하는 복된 한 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물질로 축복하여 주옵시며, 또한 사랑하는 자녀손들의 그 앞길도 열어주셔서 입시의 문, 취업의 문, 결혼의 문, 태의 문을 여시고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수술하는 사랑하는 성도에게도 주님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나쁜 것들을 잘 제거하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있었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을 이렇게 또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은 우리 주님의 공생애 가운데에서 첫 번째로 행하신 기적의 사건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왜 하필이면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공생애 가운데 첫 번째로 행하신 기적의 사건이 되었는가라는 부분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여러분, 그냥 우연하게 이 사건이 가장 먼저 일어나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표적을 통하여서 주시는 의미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포도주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시편 백사 편 십오 절을 보게 되면 포도주를 가리켜서 사람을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포도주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혼인잔치 가운데에서 또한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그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하여서 빠뜨릴 수 없는 것이 포도주인데, 이 포도주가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에 유대교의 상황을 또한 이렇게 비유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겼던 것입니까? 또한 유대교가 그 땅 가운데에서, 그 시대 가운데서 감당해야 될 역할들이 무엇이었던 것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고 여러 가지 문제 많고 고난 많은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또한 이렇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통하여 일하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의 유대교는 더 이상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마음의 위로를 줄 수 없는 그런 종교가 돼버렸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것은 더 이상 사람들이 신앙 가운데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유대교의 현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운 상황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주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때에 어떠한 것을 사용하셨습니까? 바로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서 또한 비치해 두었던 돌 항아리 여섯 개를 이렇게 사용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돌 항아리에 실은요, 물이 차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되는 것입니까? 물이 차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하여서 사용되어지는 그 물 항아리였기 때문에 거기에 물이 이렇게 또한 가득 채워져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또한 채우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보게 되면 그 항아리에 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까? 물이 없었다라는 것입니까? 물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또한 여러분, 정말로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결 의식을 따라서 죄악을 씻어야 되는데 그 죄악을 씻을 가능성도 전혀 없고 기쁨도 없고 아무런 것을 행할 수 없는, 정말 살아있으나 마비되어서 조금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태와 방불케 되어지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그 항아리를 채우게 하셔서 또한 기적의 역사를 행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고 또한 우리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메시아시요 우리의 주님 되심을 보여주시는 것이 이 가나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문제점도 무엇입니까? 혹시 우리가 경건의 모양만 있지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신앙의 핵심은 바로 복음의 능력을 누리며 또한 그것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우리의 죄악된 문제를 해결하고 잃어버렸던 기쁨을 회복하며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또한 삶이요 능력이요 또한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우리 주님을 통하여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고 복음의 그 능력을 회복하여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와 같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그러한 부분들은 어떠한 것 때문인 것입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이 하인들에게 뭐라고 명하십니까? 우리 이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하인들에게 무엇이라고 요구하셨습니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떠서 바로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라고 하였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어디까지이겠습니까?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것까지는 누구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 항아리인데 물이 비워져 있으니까 물을 채우라라는 것까지는 누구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떠서 어떻게 하라고요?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 속에 이 항아리에 물을 채워서 갖다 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을 할 때에 아니 지금 포도주를 갖다 주어야 되는데 어떻게 물을 갖다 준다는 말인가 라고 여기에 대하여서 인간의 생각으로 순종하지 않고 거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하인들은요, 그 예수님께서 시키시는 행동이 이해가 되어지고 깨달아져서 순종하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명하시니까 순종하였던 것이죠. 더욱이 여러분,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뭐라고 당부하였던 내용이 있습니까? 우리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뭐라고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기적을 체험하기 위하여서는 때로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명하시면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넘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내가 이해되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도 그 응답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넘어지는 일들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모든 것이 다 이해되어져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면 순종해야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뜻이 아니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하필이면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지 말라고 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면 먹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은요, 하나님께 중심을 맞추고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신앙의 가장 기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 중심적으로 내 경험과 지식에 비추어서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아니하였습니까? 신앙의 핵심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 바가 무엇이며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기준이 무엇인가, 그것을 깨닫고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때로 깨달아지지 않아도 이해되지 않아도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 가운데에 또 이렇게 많은 기적들을 행하실 때에 여러분, 그것이 인간적으로 이해되어질 만한 문제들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냥 예수님이 명하실 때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기적의 역사들을 체험하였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러한 문제 상황 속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것, 여러분, 이것이 정말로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 주님께서 보실 때에는 이것이 그렇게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가 아닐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이 마리아가 요청을 하였을 때 예수님 뭐라고 대답을 하셨습니까? 우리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포도주가 떨어져서 그것을 채워넣는 것은 사실은 우리 주님의 몫입니까? 그렇지 않죠. 이건 우리 주님이 책임져야 될 일이 아닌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끝까지 간청하며 나아갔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우리 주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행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주 사소해 보이는 것까지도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그것에 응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은 누가 결정할 문제예요? 주님께서 결정하실 문제인 것입니다. 내가 미리 판단해서 아, 이 정도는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지, 아, 이거는 차마 내가 좀 기도하기가 그래, 내가 판단하고 그 일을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문제이든지 주님 앞에 갖고 나아가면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인격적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정말로 우리의 삶에 중요하고 또 긴급하게 시급하게 필요한 것이면 그렇게 또한 간청할 때에 외면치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살아가면서 갖가지 어려운 일들을 만나고 또 문제들을 만날 때에 내가 판단하고 기도하거나 기도하지 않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판단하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갔더니 어떤 역사들이 일어났습니까? 우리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포도주가 없는 위급한 상황이었는데, 정말 잔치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될 뻔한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지금까지 마셨던 포도주보다 더 좋은 포도주로 이렇게 잔치의 마지막을, 휘날레를 장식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항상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셨다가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와 어려움, 아픔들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을 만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 지금까지 우리가 누리지 못하였던 것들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셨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을 만날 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역전의 은혜로서 영광 돌리고 쓰임받는 믿음의 인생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